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일 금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것, 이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내게 힘입니다. 나에게 주어지는 하늘의 용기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을 통해서 하늘의 힘과 용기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전도서 삼 장 일 절로부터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전도자는 범사에 때가 있음과 하나님께서 그 때를 아름답게 주관하시며 일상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임을 발견합니다. 그럼 때를 아름답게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전도자는 인생의 때를 열네 쌍의 상반된 경우로 나누어 소개하죠. 몇 가지만 보자면 날 때와 죽을 때, 심을 때와 뽑을 때, 슬플 때와 춤출 때, 전쟁할 때와 평화할 때 등입니다. 이러한 사람의 때는 사람이 수고한다고 해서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손쓸 틈 없이 갑자기 다가오죠.
오직 하나님만이 인생의 때를 주관하시는데 때를 따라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십니다. 이 사실을 믿고 주어진 때를 그렇게 바라보면 모든 때가 복되고 아름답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정말 그럴까요? 의구심이 들죠? 그러면 한 예로 슬플 때와 춤출 때를 생각해 보십시다. 슬픔이 찾아왔지만 슬픔이 끝없이 계속되지 않습니다. 기쁨의 때가 언젠가 다가오죠. 그러므로 힘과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춤출 만큼 큰 기쁨이 다가왔습니까? 그러면 우선 감사하십시다. 그리고 내게 주어진 기쁨을 슬픔을 당한 이웃과 나누어 보십시다. 기쁨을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반이 되기에 그러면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얼마나 아름다워질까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신뢰하며 지금 내게 어떤 때가 주어졌더라도 현재의 삶을 충실하게 살아가도록 하십시다. 두 번째로 일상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부분 알아볼까요? 전도자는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먹고 마시며 수고할 일이 있는 것을 기뻐한다면 이것이 곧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지금의 환경이 힘들다고 자신의 운명을 한탄하지 말고 주어진 때의 일상을 기뻐하고 선을 행하며 사는 것이 행복이라고 역설하죠. 그럼 우리 자신을 돌아보십시다. 먹고 마실 거리가 아직도 내게 남아 있습니까? 힘들긴 하지만 감당해야 할 일이 주어졌습니까? 그러면 식사도 기뻐하면서 하고 맡겨진 일도 즐겁게 최선을 다하고 남을 도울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 기꺼이 선을 베풀어 보십시다. 이렇게 하나님의 선물을 감사하며 받는 자는 세상을 윤택하게 하는 자로 세워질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서로 상반되는 때가 계속 우리 앞에 왔다가 사라집니다. 어느 때이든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빚어주실 것을 믿고 오늘을 하나님의 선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밥은 식고 차는 적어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거친 일도 기쁘게 감당하겠습니다. 나만 생각하지 않고 힘써 동료를 돕겠습니다. 모든 날들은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선물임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